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학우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주알리미 예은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여러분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종강을 준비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다들 이번 학기도 알차게 잘 보내셨나요? 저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흐르는 것만 같았는데요. 기말고사와 과제 제출 마무리하시면서 아주알리미로 학교 소식까지 챙겨가면 좋겠죠? 저희 아론은 마지막 종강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아주대학교 소식을 전하러 왔답니다. 마지막까지 유익하고 꼼꼼하게 십이월 삼 주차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십이월 삼 주차 아주알리미! 먼저 학사 소식입니다. 종강한 기념으로 성적 궁금해하실 학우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성적 공고 기간 및 이의신청 기간 안내드립니다. 성적 공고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부터 일월 육일까지, 이의신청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인데요. 공고 성적은 수업평가와 공학인증 상담을 모두 완료해야만 조회가 가능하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이번 학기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학기에 그냥 휴학할까? 이제는 복학할까? 고민하시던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휴학과 복학 신청을 받습니다. 모든 신청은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에 일괄 승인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복학의 경우 미리 신청을 하셔야만 예비 수강 신청과 본 수강 신청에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종강하기 전에, 기왕이면 지금 이 영상 보신 김에 국가장학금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잠깐 시간 내셔서 신청하시면 어떨까요? 이번에는 구구관까지 확대되어 지급되는 국가장학금 정말 놓칠 수 없는데요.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까지 어차피 해야 할 거 일 차 신청기간에 미리미리 신청하세요. 이어서 비교과 소식입니다. 성격과 가치관, 흥미, 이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슬기로운 방학생활 진로 동기 강화 토크테라피 일월 칠일부터 총 다섯 번에 나누어서 신학생회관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맛있는 간식과 수료증 받으면서 이번 방학을 조금 더 유의미하게 보내고 싶으신 여러분들, 아주허브에서 신청하세요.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 건강한 방법으로 나를 표현하고 싶을 때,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싶을 때, 평생 나에게 유용한 자산으로 남을 대인관계 유능성 향상 토크테라피가 일월에 진행됩니다. 마찬가지로 신학생회관 세미나실에서 진행되는 토크테라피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아주허브로 신청해주세요.
아주알리미를 꾸준하게 시청하고 계신 학우분들이라면 자주 보는 소식이기도 하죠. 십이월에도 돌아온 아주대와 함께하는 문화산책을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 전시 관람 후기를 작성하고 활동 지원금을 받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까요. 문화생활에 관심 많으신 학우분들께서는 십이월 말까지 남은 기간 열심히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기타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에 활동한 제삼십삼 기 아주 글로벌 앰배서더 에이지에이를 모집합니다. 에이지에이란 외국인 학생과 함께 교류하고 다양한 국제활동에 참여하는 국제학생 대사를 의미하는데요. 각종 외국인 학생들과의 교류 행사를 기획하고 참석하며 외국인 학생의 학교 생활을 도울 수 있는 뜻깊은 자리라고 합니다. 교환학생과 복수학위 지원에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 이번 활동이 추후에 가산점으로 작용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온라인으로 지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대학교에도 자유전공학부가 생긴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내년도에 입학할 자유전공학부 새내기들을 위해 새터 기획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모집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새터 참가비를 포함하여 오십만 원 이상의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유전공학부 새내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고 싶으신 학우분들 모두 모두 신청해주세요. 너 루키가 되어라! 망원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대학생 서포터즈 루키의 새로운 단원을 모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활동하는 루키에서는 매월 토요일에 정기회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타 기관 대학생 서포터즈와의 교류 활동도 진행되는 만큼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인 것 같습니다. 알찬 대외 활동과 함께 즐거운 경험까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 구글 폼 신청서 작성해보세요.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에서 예방교육극 플랫폼을 관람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공연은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에 두 차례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모든 비용은 무료! 서울시 강서구 스카이 아트홀에서 공연하는 뮤지컬 하나 소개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선착순 천팔백 명에 한해 신청받는다고 하니까요. 흥미가 생기시는 분들은 어서 늦지 않게 여기 큐알코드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서 작성해주세요. 네, 십이월 삼 주 아주대학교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번 학기도 모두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저희 아주알리미 팀도 이번 주차를 마지막으로 잠시 쉬어가는데요. 이번 학기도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내년에도 좋은 에너지와 유익한 소식 들고 개강과 함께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아주알리미 예은이었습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